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성균관대 기계공학과 일공학번으로 편입을 하게 된 김현호입니다. 저는 고삼 때 첫 번째 수능을 실패를 했고 그 이듬해 본 수능까지 실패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과정, 그 두 번의 실패의 과정에서 저는 많은 과정, 많은 좌절을 겪었는데 편입이라는 입시제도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에서 제가 이 년 동안에 실-, 겪었던 실패에 대한 노력과 시간을 보상받는 의미에서 편입이라는, 편입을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부터 어렴풋이 들은 김영이라는 이름을 어려, 어려, 어렴풋이 들은 기억이 있습니다. 신문을 통해서나 혹은 지하철을 통해서 많은 그 이름을 계속해서 접했고 그 광고에 대한 그런 실-, 신뢰성과 그 편입에 대한 전통성이 김영학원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작년 이월에 기초, 교대 김영에서 기초수학을 수강하는 것을 시작으로 시험 바로 보기 전 이월까지 학원에 다녔습니다. 저는 학교 병행이라는 핸디캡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핸디캡을 극복하기 위해서 학교 수업 시간을 통해서 짬짬이 공부, 공부를 했고, 아, 학교로 오는 시간이나 학교 집으로 가는 그러한 시간들을 틈틈이 이용해서 단어를 외우거나 공식을 외우는 등의 노력을 통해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친구들은 굉장히 학벌들이 높습니다. 그 편입을 하기 전에는 그들과 어깨를 견, 견줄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제가 초라, 초라해 보였는데 제가 편입을 성공하고 나니까 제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겼고 이제는 그들과도 어깨를 나란할 수 있다는 생각에 어, 저 스스로가 자랑, 자랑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편입을 준비하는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질 수도 있고 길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학원 선생님들에게 지도받는 그 일 년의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자신을 꾸준히, 자신을 계속 믿는다면은 열망하는 목표에 꼭 도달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